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독특한 형태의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 이 바둑판에 보이는 백돌 전체를 그냥 잡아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 백돌을 잡기 위해서는 우선 이 흑 다섯 점, 표시된 다섯 점을 살리는 것이 꼭 필요한데요. 하지만 지금은 일반적인 수순으로는 네, 촉촉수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잠시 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그럼 시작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우선 이 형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두는 것은 백이 단수치고 이어주기만 하더라도 촉촉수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바깥쪽에 한 점을 단수를 쳐야 되는데 위쪽을 단수 쳐서 네, 깔끔하게 흑 전체를 잡아낼 수가 있죠. 물론 뭐 다른 사활 문제에서는 이렇게 단수를 쳐가지고 잡으러 가는 네, 형태가 종종 나오는데 지금은 이런 식으로 패를 버텨가서 네, 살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수들, 여기 아래쪽도 마찬가지죠. 단수, 이런 식으로 단수 치는 것은 늘어가서 연결을 하니까 이 촉촉수를 방비를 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는 백이 단수까지 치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한 점을 따낼 때 뒤에서 있고 이 자리는 못 있죠. 흑이 전부 다 죽으니까. 그래서 위든 아래든 끊어가야 되는데 무시하고 단수를 칩니다. 그럼 한 점을 따내야 되겠죠. 그때 뒤를 치면 여전히 촉촉수에 걸리면서 이 자리를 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똑같이 이런 식으로 패가 나게 됩니다. 그냥 끊는 수 마찬가지고 단수 치는 수는 오히려 자충이 돼서 전체가 그냥 죽어버리고요. 그나마 생각해 볼 수 있는 수가 이 때려서 두는 수인데 이 수도 좀 녹록치 않은 게 백이 이어주기만 한다면 건너가서 이거는 촉촉수가 아니거든요. 흑이 한 수 벌었기 때문에 살 수가 있습니다. 이 막아가는 수도 아까랑은 다릅니다. 아까는 이 자리가 옥집 형태가 됐었는데 지금은 깔끔하게 네, 방비가 돼 있죠, 약점이. 그래서 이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백은 뒷수를 그냥 이어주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이을 수는 없겠죠. 네, 다 잡히니까. 끊는 것 역시 똑같이 다시 촉촉수가 됩니다.
건너가는 수도 이렇게 막아가니까 안 끊을 수가 없어요. 그럼 다시 동일하게 네, 첫, 처음 모양과 동일하게 흑이 촉촉수로 잡히는 형태가 완성이 되죠. 하지만 여기서는 기가 막힌 묘수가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바로 이 자리를 입구자로 건너가는 것입니다. 얼핏 보면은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흑을 뭔가 더 수를 늘리는 수도 아니고 살리는 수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자리가 사실 급소 자리가 되는 겁니다. 찝어주면 건너가서 아까 늘어가서 연결하는 거랑 동일하게 되면서 촉촉수를 막을 수가 있고요. 차단하는 것은 끊어가서 역시나 네, 촉촉수에서 벗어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두어놓고 보면 굉장히 간단한 수예요. 때려놓고 이을 때 입구자로 두는 수가 간단한 수가 되었지만 생각보다 떠올리기 어려운 그런 침착한 묘수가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건너가서 이수를 당해가지고 네, 촉촉수에 걸리게 되겠는데요. 역으로 계속해서 뭔가 이쪽이 급소 자리가 되지 않을까 하고 반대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라는 격언이 있듯이 이 자리를 두어가게 되면 생각보다 간단하게 백을 잡아낼 수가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